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더불어민주당 대통령 후보 이재명입니다. 오늘 제가 서 있는 이 소하리 공장은 국내 최초의 종합자동차 공장으로서 대한민국 경제사에 애환을 품고 있는 곳입니다. 자동차 산업이 지난날 위기를 극복하고 대한민국 핵심 산업으로 우뚝 선 것처럼 저는 오늘 이곳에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다시 한번 위기를 극복하고 국민 대도약 시대를 열 것을 약속드립니다. 우리 정부에서 우려하는 바는 지금 현재 상태로 대규모 추경을 하기 위해서는 국채 발행이 불가피한 상황인데 빚내서 나라 빚 늘리면서 국민 지원하느냐라는 야당의 비난 또는 보수 진영의 비난이 부담이 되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정부의 일각에서도 여야가 합의해 주면 좋겠다. 예, 앞에 단서가 빚을 내더라도 라는 표현이 제 눈에 띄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쓰신 걸 봤기 때문에 맞겠지요. 그건 결국 국채 발행에 대한 부담이 있으니 비난하지 않는다면 하겠다라는 취지로 저는 읽혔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정부의 부담을 줄여주기 위해서는 여야 간에 국채 발행이나 또는 지금 추가의 재원을 마련할 수 없다면 국채 발행도 포함해서 정부가 대규모 지원을 하라, 해달라라고 요청을 하면 정부가 거부 또는 거절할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가능한 범위 내에서 최대로 추가 지원을 하는 게 맞고, 그것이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100조 원을 추가 지원한다고 한들 작년까지 다른 나라가 지원한 것에도 못 미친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지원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살아남을 수 있도록 매출을 지원해 주는 겁니다. 매출을. 그게 이제 지역화폐 또는 전국민 재난지원금의 이름으로 지급됐던 소비 쿠폰이죠. 사실은 이건 현금이 아니라 소비 쿠폰이어서. 그래서 이 세 번째 지원이 가장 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이 원하는 지원입니다. 액수에 비해서 승수 효과가 크기 때문에 그렇죠. 이게 소비 쿠폰을 전 국민한테 지급하면 그게 전 국민에게 지원하는 것인 동시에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매출 지원인 거죠. 이중 효과가 있습니다. 작년에 가장 효과가 컸던 정책이다. 전 국민 지원을 그런 방식으로 하면 이중 지원의 효과가, 이중 효과가 있기 때문에 좋겠다는 것이고요. 설 전에 가능하겠냐? 저는 당연히 가능하고 가능하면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하루라도 빨리 하는 게 맞다고 생각하고 충분히 마음먹으면 가능하다. 규모는 어느 정도가 좋겠냐고 말씀하셨는데 글쎄요, 저는 뭐 금액을 특정하지는 않고 저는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최소 1인당 100만 원 정도는 맞춰야 된다. 주택 부동산 문제는 이제 이 전문가들이 예측했던 것처럼 이제 변곡점을 지나고 있는 상태가 아니겠느냐. 주택정책의 목표는 주택가격 안정이라고 하는 게 있지만 또 하나는 무주택자들의 주택 수요를 채워줘야 된다. 내 집 마련의 꿈을 실현해 줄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공급을 늘리는 건 계속 해 나가야 될 정책이라고 생각하고,
미국이 주도하는 뭐 안보협의체 쿼드나 아니면은 저 통상협의체 인도태평양 경제 프레임워크 이런 거 우리나라가 좀 가입해야 된다고 보시는지 좀 yes or no로 좀 말씀을 해주실 수 있는지.
Yes or No, OX, 이 제일 어려운 질문이거든요. 저는 국가 경영에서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하죠. 언제나 제3의 선택지를 연구해야 된다. 우리가 선택지를 만들면 되죠. 미국과 중국을 동시에 선택할 수도 있는 것이고, 둘 다 선택 안 할 수도 있는 것이고, 사안에 따라 어느 한쪽을 조금 더 많이 선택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실용주의입니다. 그럼 실용주의의 기준은 뭐냐? 바로 국익이고, 국익은 뭐냐? 국민의 삶과 대한민국의 발전이죠.
이렇게 산업 대전환하는 과정에서 전통 제조업 노동자들이 겪게 될 문제를 어떤 식으로 대처하실 생각이 있으신지.
그러니까 산업 전환, 또 신산업 창출. 근데 문제는 그 사이에 이 전환의 과정에서 이제 충격이 발생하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정의로운 전환이라고 하는 의제가 생겨난 거죠. 정의로운 전환. 예, 정의로운 전환은 노동자든 아니면 과거형 산업 기업에 종사하던 사람들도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산업에 적응할 수 있게 한다. 첫째는 노동자라면 결국 재교육이 필요할 테고요. 또 적응 기간의 안전망이 필요할 것이고, 또 기업들로서도 기술 개발이나 아니면 새로운 시장 진출에 도움이 필요하겠죠. 노동개혁에 대한 얘기를 저희도 뭐 생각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크게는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악순환 중이다. 비정규직과 정규직 격차가 너무 크다. 그리고 사회 안전망이 너무 취약하다. 그래서 이걸 선순환으로 좀 바꾸자. 그 첫 번째가 정규직과 비정규직의 격차를 어떻게든지 좀 완화해 나가자. 불안하지 않게. 그다음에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자. 사회 안전망을 강화하자면 재원이 필요한데 기업들이 부담을 좀 주고 해야 되는데 대신에 고용 유연성을 확보해 주자.
2022년 새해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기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기자분들 이름 다 외우고 계세요.